어, 일만 막기 도전. 어, 군사 일만 막기 가보자. 긴 창병 있을 건데. 오다이야. 여기 있네. 긴 창병. 야들이 이천오백 명, 두 줄이면 오천 명, 세 줄이면 칠천오백 명, 네 줄이면은 일만. 자, 일단은 저장해놓고 일만 막기 도전! 일만 막기! 고속사격. 내가 그 우드엘프를 뛰어넘는 어, 강화형 갑사를 개발해서 보여주지. 어? 개 들린 것처럼 쏘는 거. 다다다다다다 쏘는 갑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만들어내 보겠습니다. 어, 안, 안 개멋있겠나? 화살을 잘 쏘는 거지. 신궁처럼. 메이플 스토리의 신궁처럼. 어, 화살을 딱 쏘는 거지. 개멋있을 것 같은데. 개 들린 것처럼. 가자. 자, 일만 막기입니다. 어, 이번 컨셉은 일만 막기. 과연 비엠 부대는, 어, 우리의 비엠, 어, 비엠조선 갑사 부대는 일만의 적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組手にござります。
배치는 아까하고 똑같이 일만 막기! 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일만 명, 어, 양 사이드로 일만의 군사가 어, 쳐들어오고 있어요. 일만, 일만의 야리, 긴창 야리 아시가루. 이야, 대부대 봐라. 육 미터짜리 거, 창을 가지고 있다. 어, 일만, 여기 오천, 저기 오천. 일만 막기 스탠바이. 공격 개시. 쏴라! 슈.
야, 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 아! 컴퓨터가 힘들어한다. 야, 지금 전역적으로 공격 중이야. 과연 이 요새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온다. 전진! 전진! 우리는 위대한 오다 가문이다. 뭐 오다 가문? 오다로 만든 오다가 다 고져주지? 쏴! 멋지군. 야, 여기서 한 개가 어, 못 뚫나 여길. 어, 아직 너희들은 물량이 있어. 밀어붙여봐. 일만 막기. 자들이 근데 화살이 떨어질 수도 있겠다. 어, 화살이 떨어지면 망하는 거 아닌가? 어, 화살. 어, 개망하는 거잖아. 쟤, 쟤, 쟤! 어, 화살이 떨어지면은 망하는 거잖아.
My lord, their general has fallen! A cutting blow!
이야, 이런 미친. 화살이 끝없이 날아간다. 쏴라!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느낌이 쎄한데 화살이 떨어진 것 같은데. 슈. 감사가 아니고 갑사야, 갑사. 갑사. 말 그대로 갑이다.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my lord.
야, 총알이 떨어졌어. 몇몇 부대가 총알이 떨어졌다는 보고. 아직도 얘들 갈팡질팡하네. 오다 가문 가라 오다. 오다 가문. 야, 그래도 막기는 일만까지는 막나 본데. 총알이 대부분 떨어졌지만. 어, 코어가 아까보다 적다. 총알이 떨어졌어. 뭐야, 불화살은 미친.
아, 이게 불화살 사정거리야? 야, 그냥 화살 없으니까 이제 불 붙여 쏘네. 불화살이다!
One of our units has used all its ammunition, my lord.
이겼어. 다 도망갔다. 승리! 이만 막기 갑니다. 이만 갑시다. 컴퓨터 한번 터뜨려 봅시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유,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유튜브 좋아요와, 어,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군 손실 영, 만 명을